비스포크답게 바꾸는 나만의 맞춤 비스포크 키친.
은탁아. 뿌 그거 왜 했어? 뿌 그거 왜 했어? 은탁아. 최은탁. 최은탁. 자, 안 봐. 뿌 이거 왜 했냐고. 왜 했냐고. 어? 지금 턱받이가 다 젖었다 지금. 은탁아, 왜 그래? 너 왜 그러니?
몰랐던 게 아니라 함께 숨겨준 것이었습니다.
더 이상 나올 침이 없어, 최은탁.
36살 연상의 아내에게 진심으로 사랑을 그래서 세상에 손가락질로부터 보호해주고 싶다는 남자.
얘 왜 이러냐고.
그때 아빠는 돌아가셨고 혼자
왜 그러냐고 너. 아니 왜 그러냐고.
갑자기 자궁 진단을 받으니까는 그때 약간 너무 혼란스럽더라고요. 너무 정신이.
뭔데?
뭐라 그래야 되지? 외딴 섬에 혼자
은탁아, 엄마? 엄마?
요즘 탁쓰TV 올리고 있어?
탁쓰TV 지금 올리려고 지금 찍고 있지. 졸려서 이러는 건가?
세상에
아니야. 졸리면 눈 비벼.
보듬어준 유일한.